함께 찬양드리며 8월 2일 수요 말씀 묵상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280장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들고 옵니다. 함께 찬송드리겠습니다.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들고 옵니다. 주 나를 외면하시며 나 어디 가리까? 내 죄를 씻기 위하여 빌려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처음부터 계신 주께서 영죽을 죄인을 보혈로 구해 주시니 그 사랑아 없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빌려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나 예수 의지함으로 큰 권능 받아서 주님께 구한 모든 것 늘 얻겠습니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빌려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이 새벽에도 우리의 눈을 떠주셔서 주님 앞에 나와 우리의 마음을 열어 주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깨닫는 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주님만 의지하는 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주님께만 우리의 소망을 두며 주님께만 우리의 모든 것을 다해 온전히 섬기며 나아가는 이 하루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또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보혈의 은혜를 사모할 수 있도록 또한 주여 함께해 주시고 은혜를 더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찬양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13장의 말씀입니다. 13장 15절부터 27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너희는 들을지어다, 귀를 기울일지어다, 교만하지 말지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음이라.
그가 어둠을 일으키시기 전, 너희 발이 어두운 산에 거치기 전, 너희 바라는 빛이 사망의 그늘로 변하여 침침한 어둠이 되게 하시기 전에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영광을 돌리라.
너희가 이를 듣지 아니하면 나의 심령이 너희 교만으로 말미암아 은밀한 곳에서 울 것이며 여호와의 양떼가 사로잡힘으로 말미암아 눈물을 흘려 통곡하리라.
너는 왕과 왕후에게 전하기를 스스로 낮추어 앉으라. 관 곧 영광의 면류관이 내려졌다 하리라.
네겝의 성읍들이 봉쇄되어 열 자가 없고 유다가 다 잡혀가되 온전히 잡혀가도다.
너는 눈을 들어 북방에서 오는 자들을 보라. 네게 맡겼던 양떼, 네 아름다운 양떼는 어디 있느냐?
너희 친구 삼았던 자를 그가 네 위에 우두머리로 세우실 때에 네가 무슨 말을 하겠느냐? 네가 고통에 사로잡힘이 산고를 겪는 여인 같지 않겠느냐?
네가 마음으로 이르기를 어찌하여 이런 일이 내게 닥쳤는고 하겠으나 네 죄악이 크므로 네 치마가 들리고 네 발 뒤꿈치가 상함이니라.
쿠스인이 그의 피부를, 표범이 그의 반점을 변하게 할 수 있느냐? 할 수 있을진대 악에 익숙한 너희도 선을 행할 수 있으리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을 사막 바람에 불려가는 건불같이 흩으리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내 몫이요 내가 헤아려 정하여 내게 준 분깃이니 네가 나를 잊어버리고 거짓을 신뢰하는 까닭이라.
그러므로 내가 네 치마를 네 얼굴에까지 들춰서 네 수치를 드러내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너의 간음과 사악한 소리와 들의 작은 산 위에서 네가 행한 음란과 음행과 가증한 것을 보았노라. 화 있을진저 예루살렘이여, 네가 얼마나 오랜 후에야 정결하게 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우상 숭배와 또한 범죄함이 또 죄가 습관화가 되어 있음을 지적하는 말씀입니다. 유다는 영적인 교만에 빠짐으로써 어둠 속을 헤매게 될 것이라는 경고의 말씀이 주어졌습니다. 죄의 습관화로 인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깨닫지 못하고 또 돌아오지 못하는 그런 심각한 결과를 초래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하나님의 백성인 남유다 역시 죄의 습관화로 인하여 멸망의 위기에 놓여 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이미 죄를 습관적으로 저지르는 상태에 이르게 된 남유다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주시는 그 경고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또 어떠한 양심의 가책도 느끼지 않는 무감각함으로 되어버렸습니다. 이러한 유다에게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귀를 기울이고 돌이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본문 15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너희는 들을지어다, 귀를 기울일지어다, 교만하지 말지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음이라.
그가 어둠을 일으키시기 전 너희 발이 어두운 산에 거치기 전 너희 바라는 빛이 사망의 그늘로 변하여 침침한 어둠이 되게 하시기 전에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영광을 돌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이를 듣지 아니하면 나의 심령이 너희 교만으로 말미암아 은밀한 곳에서 울 것이며 여호와의 양떼가 사로잡힘으로 말미암아 눈물을 흘려 통곡하리라. 아멘. 남유다는 하나님 앞에서 너무나도 교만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다의 교만을 경고하셨고 또 창조주 하나님 앞에서 자신들을 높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우상을 섬기려고 하는 이 유다는 어둠 속을 걷게 될 것이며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남유다를 회개하고 돌아오라고 거듭해서 거듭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심지어 돌아오지 아니하면 오늘 말씀 이후의 말씀처럼 왕과 왕후부터 시작하여 백성들을 이르기까지 모두가 포로로 잡혀갈 것이라고까지도, 또 치마가 뒤집어지듯이 이 남유다의 모든 수치가 드러나게 될 것이라고까지 경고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이 남유다는, 이 백성들은 이미 악에 익숙하고 죄가 습관화됐고 범죄함이 그들에겐 기쁨으로 찾아왔었습니다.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이킬 수가 없었습니다. 본문 말씀 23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도 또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구스인이 그의 피부를, 표범이 그의 반점을 변하게 할 수 있느냐? 할 수 있을진대 악에 익숙한 너희도 선을 행할 수 있으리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을 사막 바람에 불려가는 건불같이 흩으리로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내 몫이요 내가 헤아려 정하여 내게 준 분깃이니 내가 나를 잊어버리고 거짓을 신뢰하는 까닭이라. 아멘. 구스인은 일반적으로 에디오피아인을 뜻합니다. 피부색이 검은 그들을 태어날 때부터 검은 피부를 당연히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이 에디오피아인은 그들의 피부를 결코 희게 만들 수가 없습니다. 또한 표범도 태어날 때부터 그 피부에 반점들이 있기 때문에 사자의 피부처럼 만들 수가 없는 것입니다. 어릴 때부터 죄악에 익숙했던 그들이 죄에 습관화된 이 남유다 역시 이제는 돌이켜 선을 행할 수 없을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그들의 교만은 하나님을 잊어버린 것이고 또 거짓을 신뢰한 것입니다. 이것은 거짓 선지자들이 전하고 보장해준 거짓 평안에 머무른 그 자들을 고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의 남유다의 이 교만을 꺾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들의 수치를 온천하에 드러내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님 여러분, 범죄하는 사람들, 심지어 죄의 값을 치른 출소 후에도 다시 죄를 범죄를 하는 그 사람들이나 오늘 본문의 유다 백성들이나 또 바늘도둑이 소도둑이 된다는 속담처럼 모두가 죄가 습관화되어 돌이킬 수 없는 상황에 이르기까지 되었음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역시 죄가 습관화되지 않도록, 무감각해지지 않도록 그 무감각함에서 벗어나 항상 깨어 죄에 민감해야 하며 경건하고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 하나님을 붙들고 주님 앞에 더 나아가는 그러한 힘쓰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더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들에게 길이 있다면 자기들의 죄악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돌이킴으로 회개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뿐입니다. 일반적으로 교만한 사람들은, 일반적인 사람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 길이 있다고 믿고 싶어 합니다. 하늘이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라고 말하며 믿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성경에서는 죄인에게는 길이 없다고 단언합니다. 길은 오직 내가 길이다 라고 선언하신 그리스도뿐이십니다. 누가복음의 말씀에 최후의 만찬 후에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밤에 예수님께서는 습관에 따라 감람산에 오르셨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 오르셔서 기도하셨습니다. 이미 갈릴리 호수 주변에서도 습관을 따라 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며 죽음의 순간을 앞두고도 습관에 따라 기도에 힘쓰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조차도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셨는데 우리도 더욱 습관에 따라 기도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그리스도인인 우리도 예수님처럼 이러한 좋은 습관을 형성해야 할 것입니다. 주야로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또한 주님처럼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했던 그러한 습관을 형성함으로써 몸에 익히고 날마다 그 습관에 따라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날마다 회개하며 날마다 하나님 앞에 돌아가고자 하는 간구와 그 마음을 가지고 우리는 죄의 습관화를 물리칠 수 있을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가지고 주야로 묵상하고 쉬지 말고 기도함으로써 예수님을 닮아가고자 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또한 이웃을 사랑하는 그러한 말씀의 사람이 되는 우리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무엇을 하든지 먼저 하나님 앞에 나아감으로써 기도함으로써 하나님께 묻고 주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기도의 사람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를 무너지게 만들고 우리를 또한 무감각해 만드는 이 죄의 습관화를 경계하고 예수님처럼 이러한 소중하고 귀중한 그러한 습관을 만들어 주님을 닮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이 되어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우리의 모든 것을 가지고 나아갈 때에 돌이키고 회개하고 하나님의 그 뜻에 반응하고 순종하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예레미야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깨달아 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잘못된 평안함으로, 잘못된 거짓된 그 교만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고 또한 이웃도 사랑하지 못했던 우리의 잘못된 모든 것들을 주께 돌이키며 주님께서 하나님께 나아갔던 것처럼 우리도 기도함으로 죄의 습관화에서 무감각함에서 멀어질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잘못된 거짓 복음에 현혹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와 사랑에 힘입어 모든 우상 숭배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끊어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순종하며 날마다 회개함으로 주께 돌이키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넘쳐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변함없는 그 은혜에 하나님 순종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는 무너질 수밖에 없는 존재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죄로 인하여 습관화된 우리의 잘못된 모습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버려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돌이키지 못한 교만했던 이 하나님 예레미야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렸던 남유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주께로 돌이킬 수 있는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잘못된 마음들을 벗어버리고 잘못된 하나님 아버지 그 마음에 현혹되어 주님을 찾지 못했던 모든 마음들을 벗어버리게 해주시고, 무감각했던 죄로 인하여 넘어지고 이제는 심지어 습관화된 모든 잘못된 것들을 우상숭배를 벗어버리고 주께로 돌이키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기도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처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로 인하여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허락하여 주신 놀라운 은혜 하나님 힘입어 날마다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날마다 회개함으로 주님 앞에 돌아오게 해주시고 모든 습관적인 무감각하게 하나님 향했던 모든 시선들을 돌이켜 하나님만 향하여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찬양드립니다. 주님 높여드립니다. 붙잡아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죄의 습관화에서 벗어버릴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능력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돌이킬 수 있는 은혜를 부어주셨기 때문에 또 이 새벽에 기도하는 습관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왔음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오늘 이 하루도 잘못된 하나님 그러한 평안의 마음에서도 주님 앞에 돌이킬 수 있는 은혜를 부어주셔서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길 노력하고 힘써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섬기는 우리의 모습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찬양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